안녕하십니까, 텃밭일꾼입니다. 고추 모종을 심으려고 왔습니다. 네, 고추는 제가 올해 처음 심어보는 건데요. 남들이 고추는 그 병을 많이 해서 기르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는 한번 올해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병이 걸려서 죽으면 모종값을 그냥 버린다 셈치고 경험 삼아 올해 고추를 한 90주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고추 심을 <laughs> 특급 일꾼 <laughs> 예, 저희 집에서 가장 센 분이십니다. 그렇지만 오늘 이제 제가 일꾼으로 끌고 왔습니다. 좀처럼 올라오지 않는데 오늘은 제가 강제로 끌고 왔습니다. 자, 고추는 어떻게 심냐 하면 유튜브에서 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멍을 파야죠. 이렇게 요만큼 파면 될 것 같아요.
그렇게?
<laughs> 요 정도 파면 될 것 같아요.
퍼내는 게 아니고?
그래서 보면 지금 이게 비가 어제 와서 흙이 아주 좋습니다.
잘 파지겠네, 그래도.
이게 물기가 모종 심기 좋은 상태입니다. 물기를 적당히 아주 잘 머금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거 모종 심을 때는 물을 조금 주겠습니다. 그래서 구멍을 파고 물을
심은 다음에 안 주지 왜 그러지?
준 다음에 모종을 이렇게 좀 덮어야 되겠네? <laughs> 안 들어가는데? 네, 이렇게
물이 빨리 안 빠지네, 그래도. 응.
놓고 흙을
그래도.
여기 너무 많이 덮으면 안 된대.
왜?
몰라.
오케이.
모종 포트에 덮였던 상토 높이만큼만 요 정도 높이로만 이렇게 덮어주고,
응. 오케이. 그 구멍 크게 뚫어서 풀 많이 나오면 어떡하냐?
뽑아야죠.
예.
오케이.
끝입니다.
응. 알겠어요.
이거 이제 이게 이렇게 바람 불면 흔들리는데, 그래서 요거 이제 다 심은 다음에 요 말뚝을 미리 박아놨죠.
응. 넘어가면 어떡하지? 응. 응.
네, 여기다가 이제 줄을 매서 이렇게 쭉 띄울 겁니다.
아.
그래, 흔들리지 않게.
음.
모종 심어놓고 자꾸 흔들리고 그러면 얘가 모종이 제대로 안 크기 때문에, 자, 요렇게 심으면 됩니다.
음.
자, 일꾼님 한번 해보시죠.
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, 맘대로? <laughs> 물을.
물을
물이 많이 들어가겠는데,
한번 주고. 이건 어떻게 빼?
그냥 쑥 잡아 빼면 돼. 물이 다 없어졌네.
없었어.
아니, 될 수 있으면 가운데다, 동그라미 가운데다가. 왜냐하면, 그 줄을 거기 맞춰서 말뚝을 박았기 때문에, 줄을 띄우면 딱 골로 줄이 띄워지기 때문에.
어때?
너무 옆으로 치우쳤는데,
아, 그래? 어떡하지?
나도 그냥. <laughs> 뭐 어떡해.
가운데로, 요거 가운데로? 오케이. 해보겠습니다.
또 심어보세요.
계속?
그럼.
근데 더디겠다.
아, 이제 빨리빨리 하면 되지.
이것도 무거워.
물 더 부어. 확 부어.
어때? 가운데인가?
응. 그리고 제일 밑에 이파리 있잖아.
응. 닿지 않게?
아, 그게 묻히면 안 돼. 그러니까, 그 상토 있던 그 높이만큼만 흙을 묻어주면 돼.
어때?
잘하고 있어요. 자, 여기다 놓고 옮겨가면서
얘는 더 큰가? 아닌가? 어.
커도, 모종이 커도 그 묻는 높이는 똑같아.
응. 응.
그 정도 높이만 묻어야 돼.
모종을 심고 꽉 누르면 안 돼. 그냥 지그시 한번 이렇게만 눌러줘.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. 꽉 눌러버리면 흙이 딱딱해져서 뿌리가 제대로 못 뻗어. 이렇게 고추 모종을 다 심었습니다. 지주대를 어제 박아놨기 때문에 그 지주대에다가 고추 줄까지 연결해서 오늘 일을 마쳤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